한국 남자는 베트남에서 인기 많나요?
아, 시작한 거야?
한국
아, 그래? 오 분 베트남 굿모닝 베트남 이 프로입니다. 자꾸 떠들리는 게 힘이 드는데요. 그래서 일단 한국 남자의 위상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자 라고 하는데, 어, 제 개인적인 측면으로는 한국 남자들이 뭐 위상이 좋은 편이다 라고 저는 일단 아, 이광수 얘기요?
이광수 얘기 한번 해주세요. 위에
아, 이광수 씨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그 베트남의 아이돌이죠. 이분 같은 경우는 런닝맨을 통해서 이렇게 되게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고, 되게 한국에서는 그렇게 뭐랄까 그 잘생긴 외모 뭐 이런 느낌은 아닌데 베트남에서는 굉장히 인기 많은 분이다라는 걸 했습니다. 그렇죠. 말씀드린 게 일단 뭐 자꾸 말을 끊어서 무슨 얘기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, 일단 첫 번째로 그 뭐 인기가 나쁘지 않습니다. 베-, 한국 남자분들 많은 분들을 여기 있는 베트남 분들이 한국 남자를 많이 좋아하고, 그리고 뭐 위상 자체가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는 게 그 첫 번째 이유가 뭐냐면은, 일단은 뭐 한국 남자들, 뭐 저희도 그렇지 않습니까? 이국적인 외모에는 사실 끌리기 마련인데, 한국 남자분들이 약간 베트남 분들과 좀 생긴 이목구비라든지 생김새로 다르고, 사실은 뭐 스타일이라든지 옷 입는 것 같은 경우는 좀 차이가 나긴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 그런 거에서 좀 끌리는 점이 있지 않겠냐라는 생각이 들고, 두 번째 같은 경우가 좀 뭐 한국 남자들이 좀 친절한 경향이 있다 그러더라고요. 베트남 남자분들에 비해서. 베트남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좀, 좀 그 뭐랄까 그 보수적인 좀 관념이 있다 보니까 그 여자분들한테 좀 이렇게 젠틀하게 대해준다든지 이런 게 좀 부족한 것 같은데, 한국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뭐 그래도 좀 뭐 학습받은 게 있는 건지 이유는 모르겠다만도 좀 뭐 상대적으로 좀 좋은 점이 있다라는 걸 일단 말씀드리고 싶은데, 뭐 사실 생각했을 때 저 이건 다 그냥 앞에서 그냥 밑밥 까는 얘기고, 첫 번째가 뭐냐면은 한국 남자들이 일단 베트남 남자분들 일단 베트남 남자들 분들보다 월급이 높죠. 사실 이게 엄청 큰 차이입니다. 사실 이게 그 제가 뭐 여성분들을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, 또 여성분들이 남자를 선택하는 조건 중 하나가 뭐냐면은 사실은 남성의 경제력에 대해서는 뭐 이렇게 좀 그 고려를 안 할 수가 없거든요. 사실은 또 저희 모든 남자들의 꿈이 그거 아니겠습니까? 셔터맨 아닙니까? 저희도, 저희도 이제 그 경제력 있는 여자분들 만나가지고 좀 성공하는 게 인생 꿈인데, 왜냐면은 이제 남자도 그렇고 여자도 그렇고 이제 그 이성을 고를 때 선택하는 기준 중 하나가 사실 경제적인 요인 같은 경우는 절대 무시를 할 수가 없는데, 일반적인 저희가 아무리 월급장 직장을 가더라도 일반적인 베트남 분들의 평균 임금에 비해서 훨씬 많은 돈을 받기 때문에 사실은 그 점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올 수 있다라는 거죠. 그리고 특히 나이 많으신 분들에 대해서 좀 접근하는 그 친구들, 뭐 좋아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그거를 사랑으로 볼 수 있지만, 저는 그렇게 사랑이지만 뭐 사랑이죠, 사랑인데 그 좀, 좀 그런 경향이 좀 많지 않냐. 예를 그 나이 많은 어르신들 같은 경우가 이제 그게 진짜로 연애든 그냥 잠만 자는 거든 뭐 결혼하는 건 내가 잘 모르겠지만도 좀 이게 좀 그 경제적인 supporting을 해주는 경우가 많다 보니 그런 거에 대해서는 좀 뭐 충분히 매력적으로 느낄 수 있다라는 거고, 두 번째가 뭐냐면은 이 베트남 여성분들이 이게 좀 한국 남자들 잘못 생각하는 경향이 많아요. 그게 뭐냐면은 이 교재가 잘못됐거든. 교재가. 교재가 잘못됐다는 거. 이게, 아, 북이 잘못됐다.
도?
이게 교과서가 잘못되면은 아무리 똑똑한 친구들에도 공부를 잘못할 수밖에 없는데, 이게 뭐냐, 그 베트남 분들이 이제 그 한국 남자들에 대해서 이제 그 많은 정보를 얻는 경우 루트가 뭐냐면은, 첫 번째가 이제 우리 그 방탄소년단의 연예인 같은 분 있지 않습니까? 그 잘생기고 그 멋지고 그 능력 좋고, 맞죠? 그 약간 그 그런 분들을 통해서 이제 환상을 품는 거죠. 와, 야, 한국 남자들은 다 우리 그 방탄소년단의 그 뭐냐 비 막 뭐 진 형님처럼 막 우린 다 그렇지 않다. 이 사진 보면 알겠지만 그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저 그렇게 생기지 않았거든요. 이제 그런 분들을 통해서 환상을 좀 많이 품는 것 같고, 두 번째가 뭐냐면 이게 또 한류, 이게 또 이 문화의 영향이 무서운 게 한국 남자들 특히 드라마들 보면은 대부분 그렇잖아요. 우리 다 그 뭐냐 추우면 목도리 딱 벗어주고 그 뭐냐 그, 그 젠틀한 이미지 너무 그 짠 한국 남자들 여자를 막 우 하면서 약간 요런 그 뭐야 우상 우상숭배가 아니고 뭐냐 이게 좀 많이 케어해준다는 이미지를 사실은 영상 매체를 통해서 많이 접하지 않습니까? 베트남 분들이. 그리고 베트남 분들이 생각보다 한국 드라마를 많이 보세요. 그러다 보니까 야, 이 한국 남자들은 다 그렇지 않냐라는 이제 선입견 아닌 선입견을 가질 수 있다라는 거죠. 왜냐하면 이런 말씀을 드린 이유가 그 모든 그 중동과 이슬람 분들이 나쁜 분들은 아니지만 한국 사람들이 흔히 생각했을 때 이슬람에 대한 편견 아닌 편견을 겪는 이유가 그거지 않습니까? 약간 그 폭탄도 까실 것 같고 약간 이런 느낌 들잖아요. 사실 왜냐하면 저희가 뉴스에서 보는 얘기는 잘못된 이야기만 보는 거고 그 영화에서 보는 건 다 이제 폭탄 까시는 분들만 보는 건데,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편견과 선입견을 충분히 가질 수 있다라는 걸 통해서 사실 여기서 뭐 그 한국 남자 한번 만난 사람들은 두 번 안 만나는 사람도 많긴 해요. 왜냐면은 그 말씀드린 것처럼 영화나 드라마를 통해서 보는 우리 우리 sweet하고 그 젠틀한 사람들이 아닌 경우가 많기 때문에, 그렇기 때문에 뭐 좀 그런 그 거풀이 눈꺼풀이 좀 벗겨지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뭐 제가 봤을 때는 앞에서 말씀드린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한국 분들이 뭐 제법 인기가 좋다라는 걸로 일단은 뭐 마무리를 하고 싶다. 라는데 몇 분 남았어요? 그래서 지금 끝났지 않나요? 삼십 초 남았어?
삼십 초.
그래서 일단 뭐 그렇다 라는 걸 통해서, 아, 어렵네. 삼십 초 남았다고 하니까 제가 할 얘기는 끝났는데, 그래서 뭐 많은 분들이 와서 연애 국제결혼도 하시고 연애도 하시는데 항상 그분들 응원하고 잘 됐으면 좋겠다 라는 훈훈하지 않은 훈훈한 걸로 마무리를 하고 싶네요. 그만합시다 이제. 목 아픈데 뭐 진짜 안 끝나 이거? 계속 하나?